번외로 너네 둘이 이제 내가 논현동 쓰레기 그 단막극 있어.
음. 어.
연기 그거를 영어 버전으로 만들어 왔거든?
어.
한번 연기 한번 해볼래? 자,
Who is this woman?
I do not know what to do. I do not know how to kiss you suddenly.
You're a baby. What? Strange. Does it make the sense?
아니,
What do you do, handsome? Good looking.
아니,
뭐야 이거 뭐 이거 영어 아니야. 뭔 뜻이야 이거 말이 안 되는데.
려나 술상 차려.
이거 영어 아니야 지금. What do you do, handsome? 잘생기는 거 뭐 해? 영개국어야 그거. 영개국어. No, no language.
자,
오빠, 이 여자 누구야?
아, 모르는 여자야. 뭐 어쩌라고 갑자기 키스하는 걸 어떻게 막아?
야, 이 새끼야, 뭐!
잘생긴 거 어쩌라고? 잘생긴 게 죄냐? 어? 죄야?
야!
뻔뻔하게? 응. 아, 아, 아.
야! 살다 살다 너 같은 쓰레기는 처음 봤다. 정말 진짜 머리구나.
아! <laughs> 이거 진짜 아팠어. 아,
자, 일단은 오늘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. 밥 먹자, 브로.
밥 제발.
밥 먹으면서 얘기하자.
밥 제발 먹고 싶어.
밥 먹자. 한국 음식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뭐야?
치킨?
치킨?
치킨 한국 음식 아니야.
오빠 외국인이랑 싸가봤어?
만나봤어.
응, 만나봤어?
응, 어릴 때.
어땠어?
아니, 그냥 그랬어. 그냥.
그냥 그랬어?
영어 선생님이었어.
여자였어? <laughs> 아니,
아이, 미친 새끼야, 그거 남자겠냐?
아니, 장난, 아, 장난.
남자겠냐?
왜냐면 한국에서 대부분 영어 선생님이 대부분 남자야. 90% 이상. 남자야. 90% 이상. 그래서
둘은 왜 좋아서 온 거야? 한국?
아니, 그냥 게임 좋아하니까 내가 오는 거야.
한국 사람 게임 잘해서?
응.
그래서 한국에 오고 싶었어?
그리고 게임 인기 있으니까.
아, 사나는?
일 때문에 왔는데 그래도 일 잘 하고 돈도 잘 벌고 생각해봤는데 그냥 여기 사는 게 제일 좋아.
어어. 이제 외국이, 타지에서 이렇게 혼자 살다 보면은 그래도 이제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잖아.
응. 그치?
맞잖아. 한국 사람이 너의 마음을 어떻게 공감하겠어. 그래서 가비랑도 이제 친구를 해. 친구 사이로 해가지고.
나 친구 많이 없잖아.
그래서 오늘 생각해봤는데 같이 뭐 반소도 해도 되고.
응, 응, 응. 그래, 방송도 해도 되고, 뭐야.
술 잘 먹어요?
아니, 새끼는
응.
<laughs>
또 술로 가네, 또. 얘 왜 이렇게 안 먹어?
천천히 먹고 있어.
아, 천천히 먹긴 먹는 거야?
응, 먹.
배불러, 가비?
가브리엘 지금 소주 먹고 싶다. Yes or no.
No. Yes.
응.
마늘 좋아해요? 마늘?
아니, 마늘 안 좋아.
아, 나 엄청 좋아하는데.
아니, 뭐, 고추랑 마늘이랑 왜 물어보는 거야, 도대체?
나, 아니, 나 진짜 마늘이랑 고추 둘 다 엄청 많이 먹어.
뭐, 막, 아, 맞아. 그거 먹긴 먹.
그래서 내가 가끔씩 입에서 냄새 나올 거야. 마늘 냄새.
그 여자친구가 싫대. 그래, 뭐, 어떻게 할 거야?
그럼 어떡할 거야?
그럼 그럼 헤어지겠지 뭐. 내가 마늘 먹어야 되는데 자기 건강 위해서.
회죽이
자기 건강 위해서 먹는
아니, 그니까.
마늘 때문에 헤어지는 거야.
거야. 안 죽으려고 마늘 먹는 거야.
어, 미쳤어.
예, 고추 먹고 김치 먹고 다 맛있는 거 건강에 좋은 거 같이 매너 먹고. 그럼 우리 아기가 생기면 아기가 건강이 좋을 거야.
마늘 생겨.
우리 왜? 우리 마늘 엄청 많이 먹었으니까 그래.
이 새끼야, 담배나 끊어, 씨. 뭐지, 뭐 마늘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
와줘서 감사합니다. 예. 다음에 봅시다. 남순 사랑해 bro. 너무 착한 친구.
아, 고마워.
남순 오빠.
고맙다, 물어.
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와, 나와줘서 고맙습니다.
<laughs> 아니요.
네, 아무튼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무튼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